안녕하세요, 육 학년 여러분. 오늘은 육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칠십이에서 칠십삼 쪽입니다. 오늘은 비의 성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칠십이 쪽 문제 일 번입니다. 과학자 직업체험에서 한 모둠이 실험하려면 유리막대 세 개와 비커 네 개가 필요합니다. 한 모둠일 때와 두 모둠일 때 필요한 유리막대 수와 비커 수의 비를 구하고 그 비율을 비교해 봅시다. 한 모둠일 때와 두 모둠일 때 필요한 유리막대 수와 비커 수의 비와 비율을 각각 구해 볼까요? 한 모둠일 때 유리막대와 비커 수의 비를 생각해 보면 유리막대 세 개일 때 비커가 네 개 필요하니까 비로 나타내면 삼 대 사, 이를 비율로 나타내면 사분의 삼으로 쓸 수 있죠. 즉, 한 모둠일 때 필요한 유리막대 수와 비커 수의 비는 삼 대 사이고 비율은 사분의 삼입니다. 그럼 두 모둠일 때 유리막대와 비커 수의 비는 어떨까요? 한 모둠일 때는 유리막대 세 개와 비커가 네 개, 이 세트가 두 모둠일 때는 하나 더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한 모둠일 때 유리막대와 비커 수의 각각 두 배를 해주면 유리막대는 여섯 개, 비커는 여덟 개가 필요합니다. 이를 비로 나타내면 육 대 팔, 이를 비율로 나타내면 팔분의 육으로 쓸 수 있죠. 팔분의 육을 약분하면 사분의 삼이 되죠. 그래서 사분의 삼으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를 정리하면 두 모둠일 때 필요한 유리막대 수와 비커 수의 비는 육 대 팔이고 비율은 팔분의 육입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구한 두 비의 비율을 비교해 볼까요? 한 모둠일 때의 비율은 사분의 삼이었고 두 모둠일 때의 비율은 팔분의 육이었는데 팔분의 육은 사분의 삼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한 모둠일 때와 두 모둠일 때 필요한 유리막대 수와 비커 수의 비율은 같게 되겠네요. 여기서 잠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 삼 대 사에서 기호 콜론 앞에 있는 삼을 전항, 뒤에 있는 사를 후항이라고 합니다. 전항과 후항을 기억해 주세요. 다시 문제로 돌아볼까요? 수직선을 보고 두 비의 전항과 후항을 비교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보세요. 유리막대 세 개가 여섯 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곱하기 이를 해야겠죠? 비커수가 네 개에서 여덟 개가 되려면 곱하기 이를 해야 합니다. 즉, 삼 대 사의 전항과 후항에 이를 곱한 거랑 같은 것이죠. 그럼 삼 대 사와 육 대 팔의 비율은 다른가요? 삼 대 사의 비율은 사분의 삼이고 육 대 팔의 비율은 팔분의 육이죠. 그렇기 때문에 두 비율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고 이야기해주면 되겠네요.
그렇다면 B의 전항과 후항에 영을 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어떤 수에도 영을 곱하면 영이 나오기 때문에 B의 전항과 후항에 영을 곱하면 영 대 영이 되므로 영을 곱할 수가 없습니다. 추가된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 B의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도 비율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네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영이 아닌 같은 수입니다. 교과서 칠십삼 쪽 문제 이 번입니다. 세로가 같은 직사각형 모양의 두 주차장이 있습니다. 가로가 삼십 미터인 가 주차장에는 자동차 열두 대를 주차할 수 있고, 가로가 십 미터인 나 주차장에는 자동차 네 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의 가로와 주차할 수 있는 자동차 수의 비율을 비교해 봅시다. 가 주차장과 나 주차장의 가로와 주차할 수 있는 자동차 수의 비와 비율을 각각 구해보세요. 가 주차장의 가로의 길이는 삼십 미터, 자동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열두 대죠. 이를 비로 나타내면 삼십 대 십이로 쓸 수 있습니다. 비율로 나타내면 십이분의 삼십, 약분하면 이분의 오입니다. 이번에는 나 주차장의 가로의 길이와 주차할 수 있는 자동차 수의 비를 구해볼까요? 나 주차장의 가로의 길이는 십 미터, 자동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네 대. 이를 비로 나타내면 십 대 사가 되고요. 비율로 나타내면 사분의 십, 약분하면 이분의 오입니다. 위에서 구한 두 비의 비율을 비교해볼까요? 가 주차장의 가로와 주차할 수 있는 자동차 수의 비율은 이분의 오, 나 주차장의 가로와 주차할 수 있는 자동차 수의 비율은 이분의 오, 즉 가 주차장과 나 주차장의 가로와 주차할 수 있는 자동차 수의 비율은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수직선을 보고 두 비의 전항과 후항을 비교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보겠습니다. 주차장의 가로가 삼십 미터일 때 주차할 수 있는 자동차 수는 열두 대이죠. 주차장의 가로가 십 미터일 때 주차할 수 있는 자동차 수는 네 대입니다. 삼십 미터에서 나누기 삼을 하면 십 미터가 되고 열두 대에서 나누기 삼을 하면 네 대가 나오죠. 즉 삼십 대 십이의 전항과 후항을 삼으로 나누은 것이죠. 그래서 전항과 후항에 똑같은 수로 나누어도 같은 비율이 되는 것을 다시 알 수 있었네요. 그럼 삼십 대 십이의 전항과 후항을 영으로 나눌 수 있나요? 어떤 수 A가 있다고 했을 때 A 나누기 영의 몫과 영 곱하기 A는 영일 수밖에 없으므로 영으로는 나눌 수가 없습니다. 다시 추가된 내용을 정리하면 B의 전항과 후항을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비율은 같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역시 여기서 핵심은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었다입니다.
문제 삼 번입니다. 비의 성질을 이용하여 십이 대 십팔과 비율이 같은 비를 구해봅시다. 십이 대 십팔과 비율이 같은 비를 두 개 써볼까요? 자, 십이 대 십팔과 비율이 같은 비는 무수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아까 전에 배운 비의 성질을 이용해서 두 가지만 써보면 이 대 삼과 이십사 대 삼십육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비의 어떤 성질을 이용했을까요? 이 대 삼은 십이 대 십팔의 전항과 후항을 육으로 나누은 거죠. 이십사 대 삼십육은 십이 대 십팔의 전항과 후항에 이를 곱한 것입니다. 오늘의 정리입니다. 비 삼 대 사에서 기호, 콜론 앞에 있는 삼을 전항, 뒤에 있는 사를 후항이라고 합니다. 비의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도 비율은 같고, 비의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비율은 같습니다. 즉, 비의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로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은 같다라는 것이죠. 오늘의 숙제입니다. 수학 익힘책 사십팔에서 사십구 쪽 풀기고요. 다음 시간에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